안녕하세요. 크루투데이 지영쌤입니다. 제가 오늘은 항공과 학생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2020학번이 될 수 있을까? 특히 인하공업 전문대학 항공운항과와 한서대학교 항공관광학부에 어떻게 하면 좀 합격을 할 수 있을까라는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도 크루투데이에서 인하공전과 한서대 합격생을 모두 배출을 했고요. 저는 그 학생들의 장점은 정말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모습, 그리고 편안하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을 토대로 어떻게 합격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크루투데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업을 모두 소수정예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은 학원 시스템으로 한번 등록을 해서 계속해서 수강을 하지만 인원은 계속 소수로 진행을 하고 있고, 정규반이 지난 이후의 수업도 소수로 계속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소외되는 학생이 없도록 노력을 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저도 수업을 또 제가 하고 직접 학생 관리도 제가 하기 때문에 뭔가 수업 따로 학생 관리 따로 이렇게가 아니라 그 학생들을 100% 이해할 수 있는 수업 시스템이라는 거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문의가 많이 와서 좀 미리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지금 20학번 예비 고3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지금 단체 카톡방 만들었거든요. 혹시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래 링크 남겨둘 테니까 단체 카톡방으로 제가 뉴스도 많이 보내주고 혹시나 제가 듣는 좀 정보도 있으면 좀 업데이트해서 드릴게요. 방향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Q&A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럼 정말 내가 어떻게 해야지 합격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오늘 제가 크게 이미지, 답변, 그 다음에 내신 이 세 가지와 관련돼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이미지는 예비 고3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좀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세라든지 이런 체형, 그 다음에 미소 같은 부분들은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해 주셔야 되고요. 이거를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제가 학생들 개개인적으로 좀 피드백을 해주는데, 자세가 조금 올바르지 못한 친구들은 자세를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미소가 편안하지 못한 학생은 그 학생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미소를 매번 연습을 합니다. 거울을 보면서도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모습을 좀 이렇게 촬영, 지금 제가 영상 찍는 것처럼 촬영을 해보셔도 좋고, 아니면 제가 이렇게 웃는 모습을 부모님이나 주변 친구들에게 알려주어서 어떤 부분이 좀 어색할지, 그리고 평상시에는 어떻게 좀 자연스럽게 웃는지 본인의 모습을 좀 먼저 평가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안한 모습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평소에 어떻게 웃는 게 가장 편한지 한번 보시고 꼭 치아 미소가 아니어도 좋으니까요, 그러한 미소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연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게 누가 봐도 편안한 정말 승무원스러운 승무원다운 모습이 만들어지는지 피나는 노력을 통해서 좀 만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또 요즘에 다이어트 많이 하잖아요. 다이어트는 요요가 많이 오기 때문에 좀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정확하게 좀 계획을 세워서 앞으로 1월에는 어떻게, 2월에는 어떻게 할지 좀 계획을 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다이어트를 좀 했던 편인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좀 안 먹는 편이었어요. 안 먹는 편이었는데 안 먹는 게 빨리 빠지는데 대신에 요요가 오니까 그런 거는 본인들이 좀 체크를 하셔서 몇 월까지 내가 9월, 10월 이때까지 어떻게 좀 굶을지 계획을 좀 짜주셔도 좋고, 아니면 운동할 친구들은 어떻게 시간표를 짜서 이렇게 이제 방학 동안 몸무게 관리를 할지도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크루투데이 학생들은 항상 저와 상의해서 계획을 세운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답변. 여러분 답변은 좀 차별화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쓰는 단어, 많이 쓰는 표현 좀 배제해 주시고요. 본인이 가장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 영어면 영어, 일본어면 일본어, 중국어면 중국어, 나 이런 거 못한다. 그러면 한국어 중에서는 내가 좀 즐겨서 많이 보는 책이 있다라던가, 아니면 내가 즐겨서 사용하는 단어들이 있다라던가, 이런 거를 빠르게 파악하셔가지고 어떻게 조금 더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지 이거를 생각을 곰곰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차별성을 두어야지 본인이 말하기 최적화가 되거든요. 내가 최적화된 상태에서 말을 해야지 보기에도 편하고 듣기에도 편한 이런 모습이 만들어지니까요. 이런 부분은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하나 팁을 드리자면, 좀 하지 말아야 하는 거 팁을 드리자면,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자세로, 이런 예전 문구들 있죠. 정말 예전 면접 스타일은 다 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진부하니까요. 진부한 표현 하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내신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꾸준히 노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미 거의 2학년의 내신은 다 나왔고 이제 기말고사 슬슬 보기 시작할 텐데, 2학년 내신이 끝나기는 했지만 그래도 3학년 1학기까지는 노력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1, 2학년을 좀 잘 잡아주셨다면 3학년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근데 내신은 정말 다양한 내신이 있고요. 4, 5, 6 여러 가지 내신이 있는데, 내신이 조금 낮은 친구들은 면접을 어떻게 더 준비를 할지, 이 부분을 좀 체크하셔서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지를 미리 지금 3학년이 되기 전에 좀 생각을 해주셔야 대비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 내신 등급이 있지만 학교마다 원하는 내신이 다르고요. 뭐 한서대 같은 경우는 내신이 좀 낮더라도 가는 친구들도 있고 인하공전도 마찬가지로 내신 낮아도 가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 갔는지 좀 팁을 얻어서 같이 잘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수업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찌든 상태로 촬영했는데 크루투데이 지금 2019년 1월 수업도 문의하시면 제가 좀 예약 대기는 가능하니까요. 예약 등록은 가능하니까요. 항상 소수 정예로만 운영을 하고 있고 1월에는 제가 주말반만 개강을 해야 할 것 같아서 딱 한 클래스 소수의 인원만 받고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의사항들은 언제나 아래 링크 통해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하루 즐겁게 마무리하시고 2019년 맞이하는 이제 2018년의 마지막 달이잖아요. 좀 꼼꼼히 준비하셔서 우리 입시가 그렇게 오래 남은 게 아니기 때문에 후회 없는 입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수시 1차 때 정말 가장 많이 뽑는 인원이 크기 때문에요. 수시 1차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함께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크루투데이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